X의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 A의 지금 범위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보시면 삼 빼기 이분의 x이므로 저는 지금 x 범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지금 모든 변에다가 곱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데 우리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x, 그리고 여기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우리는 모든 변에다가 삼만큼을 더해 주시면 되겠죠. 삼, 삼, 삼을 더해 주시면 이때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여기는 오보다 작거나 같은 A의 범위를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정수 A의 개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될 수 있는 A의 값은 이, 삼, 사, 오 이렇게 총 네 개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으로 네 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